어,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인간수업 Special One Day Class의 진행을 맡은 장성란입니다. 어, 정말 뜨거운 열연을 보여주신 다섯 배우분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예, 안녕하세요. 인간 수업에서 기태 역할을 맡은 남윤수입니다.
불쾌한 상황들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속되는 스트레스 상황을 경험하는 첫 번째 이유가 어, 이걸 내가 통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상황은 내가 그래서 이런 그 시기의 감정들이 결과적으로는 어떤 어, 궁극적인 고립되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친구들과 늘 잘 지내는
특히 이 시리즈에서 그런 나쁜 선택을 하게 되는 그 주인공 네 명을 연기하신 이 분들이야말로 방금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그런 심리들에 대해서 더 이렇게 고민하고 더 연구하면서 연기를 하셨을 것 같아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교수님께. 그래서 직접 질문하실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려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물론 연기이긴 하지만 이 배우들께서 그런 이 정말 그 악의 어떤 중심 그 한가운데 들어갔을 때 어, 느꼈던 또 자기를 돌아오는 이런 과정이나 방법들이 굉장히 좀 의아하고 궁금한 음, 점입니다.
어, 음, 음,
캐릭터 분석을 위해서 기태가 일장이기 때문에 일장들이 나오는 그 영화를 찾아보면서 간접 경험을 좀 해봤어요.
음,
기태는 다른 캐릭터와 다르게 일반적이지 않은 캐릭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스스로 상상을 하면서 캐릭터를 잡아가는데 좀 많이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요. 기태라는 캐릭터는 좀 어렸을 때 좀 자기가 사고를 치거나 안 좋은 행동을 해도 주위에서 말리거나 하지 말라고 경고를 좀 안 해주었던 것 같고, 심지어 기태네 이제 부모님도 어, 그 기태의 악을 좀 신경도 쓰지 않았고, 그래서 기태가 그러시, 그렇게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또 이제 기태가 악을 어, 또 악을 또 좀 억제도 안 하고 기태가 또 아- 억제를 좀 안 하는 편 같아가지고 저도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신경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쵸. 어, 어,
네, 제가 맡은 기태는 여자친구인 미니가 잘못된 범죄에 얽혀 있다는 걸 알고도 이제 묵인을 하는데요. 저처럼 이제 위기의 청소년의 존재를 알게 된 십 대들은 어떤 역할을 이제 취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친밀한 집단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범죄에 대한 정의를 학습하는 게 기본이다, 시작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정말 그 친구의 그런 일탈을 알게 됐다면, 그것을 끊게 도와주고 싶다면 사실 좀 바른 친구가 친한 친구가 되어줘야 돼요. 정말 좋은 친구가 돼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사실 주변에서 보면은 그런 친구들이 무섭기 때문에 다들 방관자로 남거든요. 그냥 그런 것들을 좀 제도적으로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친구가 일단 필요합니다.
좋은 어른도 필요하고. 어, 그러면 너무 기대되는데요. 다음 키워드가 뭔지.
어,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기 합리화라는 이제 단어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스스로의 이제 환경에 대해서 비관하고 잘못된 선택으로 나는 그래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인드를 이제 무너지게 만들어서 이 한 단어로 좀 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음. 자기 합리화? 아. 음. 음. 오. 다들.
아, 하나의 용기가 저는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건 사실 단순한 결단이 아니라 <laughs>
네. 인간 수업이 우리 사회의 나쁜 현실에 대해 직시하고 많은 질문들을 던지는 수도꼭지 역할을 한다는 작품평이 인상적이었는데, 교수님께서는 인간 수업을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싶은가요?
이 영화는 누가 봐야 되느냐? 사회계층, 특히 우리 부모님, 또 선생님, 또 경찰관, 그다음에 이와 관련된 연구원 선생님들, 그다음에 또 사회계층에 있는 입법자들까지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저는 가족이면 가족 회의를 해야 된다고 봐요. 예, 이제는 올려놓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채팅창으로 여러분들이 주신 질문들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으로 이 자리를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학교에...
먼저 배우와 제작진 분들께 여쭤보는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촬영 후 청소년 범죄를 보는 시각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여쭤보셨네요.
저는 인간 수업을 촬영한 후에 다시 한 번 더 경각심을 다시 일깨워준 것 같고, 저에 대해서도 제가 예전에 십 대 때 뭐 혹시나 누구를 좀 괴롭혔는지나 이렇게 다시 한번 다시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제 인간 수업을 보고 나서 시청자분들이나 누구나 자기의 십 대 때 행동들에 다시 한 번들을 한 번 더 다시 생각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네, 오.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깊은 고민을 해주셨구나, 제작을 하면서도 정말 많은 고민을 끌어안고 이 시리즈를 만드셨구나 하는 대답을 해주신 여기 제작진 분들께도 정말 큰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의 마음처럼 이 인간 수업이 여러분들께 진지한 질문을 깊이 곱씹을 만한 질문을 던지는 그런 시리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